네, 오늘은 제가 시라주딘 아지즈, 그 하비브 메트로뱅크의 이제 회장이고 CEO인데요. <laughs> 여기 뭐 파인가? <laughs> 그랬더니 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돈에 대한 통찰을 얘기한 게 있는데, 한번 좀 보시죠. 오늘 내용은 어떤 거냐면 이제 self awareness, 자기의 생각의 주인, 생각 이전의 나, Money matters, self awareness. 이 사람 엄청난 부자거든요. 파키스탄의 엄청난 부자고 스위스 은행의 이제 또 은행가이기도 합니다. 돈에 대한 통찰인데, 이걸 읽고 난 다음에 제가 1985년에 취직해서 지금까지 37년 모든 경제 공부, 돈 공부, 그렇게 많이도 날려먹은 수업료 모두 헛짓이었다. 아, 이게 돈을 벌게 하고 돈을 날리게 하는 놈이 있었다. Self-awareness. 네, 한번 보시죠. 우리 대부분은 진짜 자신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인식하는 방식과 우리 자신이 다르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생기고 아름답다고 생각하지만 사람들은 우리를 미운 오리 새끼로 볼 것입니다. 요건 제가 조금 내용만 바꾼 건데요. 저는 제가 학창시절에 제가 이소룡을 닮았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누나들과 친구들은 말도 안 된다고 저를 마음껏 비웃었지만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제대로 인식을 못합니다. 우리는 외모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성격, 태도, 또 태도에 대해서도 올바른 인식이 부족합니다. 그냥 지켜보는 나라는 놈이, 이거 설명 나중에 드릴게요. 나를 정확히 투사하여 내 주변 사람들의 눈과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의 진정한 자아를 보여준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는 내가 진정한 자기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의 당신 모습을 다른 사람이 눈에 비춰진 당신 모습을 인정하기를 거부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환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환상은 우리가 환각을 시작하는 경향을 일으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보통 여기서 이제 심각한 피해를 인간관계, 돈관계, 그래서 제가 27년, 20, 저기 37년간 헛짓했구나라는 게 나한테 피해를 입힌 게 주식도 아니었고 코인도 아니었고 사람도 아니었다라는 거죠. 즉 우리 자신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계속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의학적 용어로 자신을 자신이 아닌 것으로 보는 경향을 밀어내는 것은, 거부하는 것은 뇌의 화학 반응, 뇌의 불균형 혹은 그 이상입니다. 다른 사람은 우리를 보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는 방식으로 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들은 우리를 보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기 방식으로 봅니다. 대부분 자기 방식으로 보는 것은 거짓이지만 우리에게는 너무나 매혹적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자기 인식을 다음과 같은 용어로 정의합니다. 자기 인식은 자신에게 집중하는 능력과 자신의 행동, 생각, 감정이 내부의 표준과 어떻게 일치하는지의 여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인식이라는 것, 심리학자들은 자기 인식을 자기의 행동, 생각, 감정, 그 다음에 어떤 것에 집중하는 능력을 자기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기 개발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모방하고 싶어 합니다. 선생님이건 책이건 뭐 영화배우건 뭐 누구건. 이러한 노력에서 우리는 교육도 하고 기술도 배우고 심지어 경험을 다루는 남의 체험을 자신의 체험으로 만들기에는 개인의 부적절함이 있기 마련인데, 우리는 그 사람 생각 이전에 그 사람과 나의 생각 이전에 내가 이게 똑같은 상황이 아닌데 그 사람을 만든 카르마의 재료와 나를 만든 카르마의 재료는 다른데 이거를 같이 생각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돈을 번 성공한 큰 지혜를 가진 누군가를 존경하는 이유는 우리가 먼저 자기 자신을 개선해야 될 필요성에 대한 자각 없이 그냥 그들의 말이나 책이나 말이나 행동을 어리석게도 그냥 모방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음식 재료가 다른 것 음식 재료는 다른데 같은 요리를 만들라니 이게 안 되는 거죠. 회사 차원에서 상사나 동료가 당신을 평가할 때 자신이 그들이 냉정하고 정직하고 공정한 자기평가에 탐닉하는 경우는 거진 없습니다. 그들은 그냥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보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거꾸로 자기 자신의 악덕이나 결점에서 자기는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남과 자신의 좋은 점에서는 우리는 결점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누구 윗자리에 앉아 당신이 당신 위에 상사가 있어서 누구의 감독을 받는 사람이건 혹은 감독을 하는 사람이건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의 자아를 발견하도록 마음을 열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비춰진 나의 모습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델포이의 아폴론 신전에는 너 자신을 알라라는 플라톤의 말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발견하면 우리는 우리의 불행을 없앨 수 있습니다. 자기에게서 많이 얻고 남에게서 적게 얻는 사람은 자신이 원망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Look inside yourself. 너 자신을 봐서 look inside yourself. 자기 자신에게서 많이 얻고 남에게서 적게 얻는 사람은 최소한 남에게 존경은 못 받아도 원망을 듣는 짓은 안 한다 이 소리죠. 자기 인식은 성공과 행복이 다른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제외하고 세상을 알려고 합니다. 자기 머리맡에 신선한 빵 바구니가 있는데도 집집마다 다니면서 빵 부스러기를 달라고 합니다. 당신의 내부 문을 두드리십시오. 다른 사람은 없습니다. 스스로 노력해야 한다는 모든 가르침의 격언, 부처님도 하느님도 그들은 우리의 스승일 뿐입니다. 그들은 절대 기도의 대상이 아닙니다. 지금 아직은 당신 자신과 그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마십시오. 아직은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마십시오. 자기 자신도 의심하고 남도 의심하십시오. 누구나 자기 자신의 행동으로 자기 자신을 키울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 문을 밀고 나가십시오. 그것만이 가장 진실하고 진실된 조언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켜보는 나는 당신이 아는 것을 말하지만 우리는 받아들이기를 거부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단호하게 인정하기를 거부하는 우리의 학습, 지식, 경험 등의 나름대로 뭐 배웠다, 나도 알 만큼 안다, 나도 겪을 만큼 겪었다라는 것을 해서 이거대로 우리가 한다라는 거죠. The true doer, 진정한 행위자를 발견해내는 것. 생각의 주인은 내가 아닌데 그 생각을 만들어내서 나의 삶을 이끌고 왔던 true doer, 진정한 행위자를 발견해내는 것. 자기 발견이 핵심입니다. 당신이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누가 당신을 위합니까? 자아를 인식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하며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체로서 우리를 효과적으로 이끕니다. 이런 것이 없는 사람은 심각한 핸디캡을 갖게 됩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프면 내가 아프죠. 다른 사람은 위로해주고 치료만 해줄 수 있죠. 그 소리입니다. 자신감은 자기 자신에 대한 적절하고 현명한 평가에서만 나올 수 있습니다.
진정한 내 생각의 행위자, the true doer를 찾았을 때만 자신감이 얻을 수 있다. true doer를 찾는 열매를 얻으려면 나무에 오르는 법을 배우십시오. 감정으로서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결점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사랑과 미움은 선입견이죠. 우리는 너무 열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부족함을 모르고 자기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공정하게 평가하지 못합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소네트 110에서 그것을 간결하게 묘사합니다. 이제 나는 여기저기 다니며 보기에 잡다한 모습을 하고 내 자신의 생각을 골랐고 가장 소중한 것을 값싸게 팔았고 오래된 애정의 상처를 새롭게 또 만들었습니다. 요건 제가 이제 저 소네트 110을 몰랐기 때문에 셰익스피어의 소네트 110을 번역한 인연의 피천득 선생은 이 소네트 110이라는 작품은 신과 동물의 중간적 존재로서의 인간이 아닌 우리 자신이 신 자체였다는 사실을 깨우치게 한다라고 피천득 선생이 얘기했네요. 소네트 110의 원문은 아, 사실이다. 내가 여기저기 떠돌며 사람들 앞에서 광대 노름을 하고 마음은 분열되어서 가장 귀한 것을 값싸게 취급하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 옛 친구를 모욕했음은 참으로 사실이다. 나는 절개를 삐딱하고 차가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구나. 그러나 하늘의 맹세코 이 일탈이, 이 잘못이 내게 다시 청춘의 마음을 주었고 이 불만족스러운 경험은 진정한 행위자 당신이야말로 내 최고의 사랑임을 증명했도다. 그건 다 지나간 일이도다. 그러니 진정한 행위자여, 이제 내 영원한 헌신을 받아다오. 이제 옛 친구를 시험한답시고 새 친구를 대상으로 다시는 내 욕망의 칼날을 갈지 않으리라. 내가 묶여있는 당신의 신인, 사랑의 신인, 진정한 행위자를 시험하지 않으리다. 그러니 진정한 행위자여, 나를 다시 맞아주오. 천국 다음으로 좋은 당신의 순결하고 너무도 너무도 사랑스러운 가슴에 나를 품어주오. 이게 소네트 110입니다. 피천득 선생이 이거는 동물도 아니고 신도 아닌, 동물도 아니고 <clears throat> 사람도 아닌 정말 신으로서의 우리를 표현한 것이라고 얘기했죠. 원문이고요. 원문은 패스하겠습니다. 자기인식은 내가 나비가 되어 꿈을 꾸는 남자가 그곳에 있었는지 아니면 지금 내가 남자를 꿈꾸며 나비가 되었는지 모르겠다라는 장자의 환상을 해소합니다. 장자보다도 진정한 행위자를 아시게 되면 장자의 지혜, 노자 장자 정도의 지혜는 넘어갑니다. 내가 누군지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우리를 자립으로 이끄는 등불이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진정한 행위자인 자기 자각뿐입니다. 우리 각자는 대중의 인식과 우리 자신에 대한 사적인 인식에 대해서 사실 생각해보면 이미 공정하게 알고 있습니다.
공적 청렴성과 사적 명예는 항상 일치해야 합니다. 그들이 그 양심적 단계에서 벗어나거나 일치하지 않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격 결함이나 어떤 장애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부조화를 즉시 인식하는 것은 우리도 하긴 하지만 이미 다 일이 치러진 사후 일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후지만 우리 자신에 대한 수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 없는 자기 인생의 관리자는 감정의 영역에서 타인과도 심지어 동료 직원과도 가족과도 부인과도 남편과도 소통하는 방법을 모르는 바보 같은 관리자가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대하는 방식과 이유에 대한 건전한 이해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진정한 행위자를 포함한 자기 자신을 이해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책이나 교육 등으로 그렇게 겉으로 배워서 당신의 철학에 주입된 가치와 획득한 재능으로 당신의 행동을 관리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당신을 그렇게 인식하는 이유를 당신은 이 공부를 통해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진정한 자기 자신과 조직의 관리자 리더는 행동할 때와 기다려야 할 때라는 매우 예리한 타이밍 감각을 태도로 보여야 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강점과 약점 영역에서 인식하는 경우에만 파생될 수 있습니다. 나는 죽거나 더 잘해야 된다. 에이브라함 링컨. 그렇죠. 바보같이 뭐 계속 살아서 뭐 하겠습니까? 나는 죽거나 더 잘해야 된다. 지성 또는 기본 본성은 내 인생의 감독자가 결점, 부적절함, 결점을 막는 신속한 전략을 채택하여 행동이 혐오감으로 스며들거나 우울한 생각으로 자기의 선입견이나 편견이 강화되지 않도록 요구합니다. 이제 업을 다루고 만지는 세 가지 특수 공부를 통한 자기인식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은 잘못된 것으로 밝혀지면 자기 자신의 의견과 생각을 포기할 수 있는 능력과 결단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이러한 능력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은 당신의 큰 특성이 될 것입니다. 개인의 실수와 실수를 줄이고 자신과 타인을 위해 개선하고 배우려는 일반적인 의지, 자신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에 집중해서 몰입하는 수행하는 것은 아마도 진정한 행위자를 찾는 진정한 자기 능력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나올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인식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의 일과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모든 것을 판단할 때 적극적이고 고도화된 직관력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이 얘기를 시라주딘 아지즈라는 자기 자신에 대한 새로운 자각, A true doer, Money Matters, 경제 기자로 썼어요. 이분이요. 몇몇 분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